안녕하세요. 던지는엄마 채널 PD 큰딸입니다. 12월 29일 오늘 올릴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요. 엄마님께서 카톡이 오셨어요. 딸, 망년 인사, 새해 인사 영상 첫 부분에 꼭 넣어줬으면 좋겠어. 딸 목소리로 녹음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엄마님께서 여러분들께 카톡으로 편지를 쓰셔서 보내셨더라고요. 이거를 읽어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너무들 고생 많으셨고 행복했던 일들은 간직하시고 안 좋았던 일들은 털어내시길 바랍니다. 24년 갑진년에는 우리 모두 하늘을 힘차게 날아오르는 청룡처럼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도 대박나시고 돈들도 많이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더 노력하는 <laughs> 제가 오글거리는 걸 잘 못 참아서 어쨌든 저희 영상 항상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영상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야? 엄마 왜 이렇게 우울해? 엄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아유, 어제 엄마가 가수원교로 짬낚을 갔었거든.
왜 그래?
엄마는 한 마리도 못 잡았고 꽝 쳤거든. 근데 옆에서 어떤 분이 캐스팅하면 착수함과 동시에 바로 올리고 바로 올리고 한 시간도 안 됐는데 10마리 이상 잡는 걸 엄마가 봤어.
우리 엄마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말이 아니었겠는데? 승부욕도 강한 사람이?
아니, 자존심 이런 걸 떠나서 너무 부러웠고 못 잡는 엄마가 우울해져서 갑자기 우울해져.
왜? 엄마 우리도 잡으러 가면 되지. 그분 채비 뭐 쓰시는지 여쭤보지 그랬어.
아니, 여쭤보진 않고 언뜻 보기에 메탈바이브 쓰시는 것 같던데.
우리도 가자. 오늘 밖에 비가 오긴 하는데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잖아?
이 비 끝이면 이제 못 가. 영하로 떨어진대.
비 오고 내일 모레 영하 2도로 떨어지더라고.
응, 응,
내일 모레 눈 온대. 뭐 날씨는 궂으나 맑으나 우리에게는 뭐 전혀 상관이 없지만서도 우리한테 메탈바이브가 있나?
응. <laughs>
아니 왜 주머니에서 <laughs> 메탈바이브가 나와? <laughs> 그게 너무 우울해가지고 사놓은 거야?
응, 응.
가려고? 그래 가자. 나오든 안 나오든 일단 던져야 던지는 엄마지. 그럼 가자 가자. <laughs> 자, 오늘 저희 엄마님께서 그렇게 옆에서 마리수 하시는 분 보고 막 부러우셔가지고 너무너무 낚시를 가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비가 오고 있는데 날씨도 꽤 춥고 해서 배스가 나와줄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까 얘기했듯이 배스가 나오든 말든 일단 던져봐야 던지는 엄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한번 가수원교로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렛츠 고다리! 자, 이렇게 가수원교 포인트로 와봤고요. 굉장히 설렙니다. 비 맞으면서 배스 낚시를 생각하니까 도키도키하네요. 엄마도 메탈바이브 달아볼 거야?
아니, 개구리는 던지다가.
저희 엄마님은 믿음의 채비 제블린을 오늘도 사용해보신다고 하시고 저는 메탈바이브로 배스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위에 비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어? 엄마, 나 설마 정신병자인가?
왜?
또라이?
왜?
왜 비 오는 날이면은 정신병자나 살인마들이 엄청나게 날뛴다는 얘기가 있잖아.
네가 좀 똘끼는 있지.
쏘리!
쫄기가 뭔지 보여줄게 오늘. 메탈바이브입니다. 굉장히 조금 사이즈예요. 뷰티 유튜버 같죠? 어때요? 자, 이거를 라인에다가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다른 채비가 달려있을 때 줄 묶는 건 안 무서운데 메탈바이브는 바깥으로 이제 바늘이 나와 있어서 이게 굉장히 무섭네요. 바늘에 찔릴까봐. 제가 겁이 좀 많아가지고 라인을 다 묶었습니다. 완성! 아, 그리고 오늘 배스 잡으면은 저희가 지금 손으로 잡고 그랬었는데 이것까지 지퍼에다가 제가 지금 대롱대롱 달아놨거든요. 이렇게 대롱대롱 달아놨습니다. 배스 잡으면 이걸로 아가리 딱 잡아가지고 이걸로 자랑할 거예요. 나오겠지 배스? 출발! 지금 다른 angler님께서도 저기서 열심히 던져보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혹시 카페에 글 올리신 분이세요?
네, 어제 많이 잡으셨죠?
유튜브 촬영 중인데 혹시 나오셔도 괜찮으신가요? 아, 그러면 좀 이렇게 안 나오게 해서. 아, 너무 잘 잡으셔가지고 멋지세요. 아까 엄마님께서 마리수 해가지고 부러우셨다고 하신 분이 여기 또 출조를 해 계시네요. 근데 지금도 10마리 넘게 잡으셨고 9마리를 털렸다고 하십니다. 지금도 메탈바이브로 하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저희도 메탈바이브로 바로 채비해서 배스들 공략해보도록 할게요. 12월달에 배스 마리수라니 한번 가보자고.
낚싯대로 뭘 잡아?
봐봐.
다슬기.
아, 다슬기.
어때?
다슬기가 빠른가 그렇게? 루어를 쫓아올 정도요?
<laughs>
그럼 왜 이렇게 커? 루어만 하네.
진짜 크다.
와, 엄마 이거 봐. 살아있는 놈이요.
진짜 크네.
살아있는 놈. 와, 진짜 크다. 맛있겠다, 엄마. 주머니에 쏙 넣어. <laughs> 도둑 고양이 내로 내로 내로.
나줘.
아, 다리가 짧아서 걸리는데 여기가? 똥꼬 똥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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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떻게 내려갔나 기억도 안 나네.
야, 옷 다 젖었어, 벌써.
배스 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10마리 잡으셨다는 분이 또 잡으셨습니다.
와.
와, 사이즈 좀 지금 그래도 3자 되겠는데요?
사이즈가 뭐 이게 된다고?
감사합니다. 다 찍었습니다.
아, 이래.
다 이래요? 아, 저는 여기서 15cm만 잡았는데? 우리도 올라가서 건투를 빌어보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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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마! 저 자리 비었다! 여러분, 저기 그 10마리 잡으시는 분이 계시던 자리가 지금 비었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엄마 빨리 와. 잡았다! 뭐야? 어? 봤어? 그냥 바로 무는데? 아, 여러분 여기 지금 오자마자 작은 녀석이 물었다가 지금 여기 코 앞에서 바늘을 털고 도망쳤거든요? 이게 던지자마자 감는데 감는 와중에 뭔가 걸린 느낌인데 이렇게 이렇게 딸려오는 거예요. 보니까 고추더라고요. 엄마, 이게 잠깐 저기 던져보고 가신 거라서 우리 여기 한 10번씩만 캐스팅하고 자리 비우자.
어? 어.
있어.
저희가 지금 메탈바이브를 던지다가 다 소진됐어요. 그래서 <laughs> 다시 차로 왔거든요. 저희 메탈바이브 더 챙겨가지고 건너편 포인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다리 위로 돌아왔고요. 다리 위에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와서 화면이 <laughs> 어떡해 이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화면이 안 찍힌다. 어떡해. 그냥 흐리더라도 이렇게 찍어야지. 철수하세요? 낚시방이요?
다 틀렸어.
<laughs> 어떡해. 낚시방 다녀오신대. 메탈 다 쓰셨다고.
아.
그럼 저분 낚시방 다녀오실 때까지 빨리 우리 배스 잡자, 엄마. <laughs> 뛰어, 뛰어!
나눠드릴 게 없네. 우리도 다 소실돼가지고. 이제 하나 남았어?
우리 이거 라스트 하나씩이야. 우리 낚싯대 달려있는 거. 가자, 가자! 빨리 가! 내 인생은 타이밍이다! <laughs> 가자! 잡았어? 우리 엄마 최고다! 잡았어! 잡았어! 야, 우리 엄마! 이야! 어?
터졌어?
터졌어? 찍었어, 내가. 이게 나야. 찍었어, 찍었어.
끌려오는 거?
어.
야, 이거 잘 터진다. 이쪽으로 와. 이쪽에서 해도 해.
그래? 오케이. 저도 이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잡았다! 잡았어! 이번에 털리지 마! 우와! <laughs> 야, 엄마 어떻게 배스가 엄마를 따라다니나 봐.
어?
포인트 이동할 때마다 어떻게 그렇게 잡지?
그러게. 이제야 드디어 메탈 바이브 매력에 흠뻑 빠지는구만.
푹 빠졌어?
어.
유튜브 방송하는 거요?
네.
그 진짜 고기요? 다른 거요?
방금 잡았어요.
배스? 어디 유튜브야요?
던지는엄마 검색하시면 나와요.
던지는엄마?
던지는엄마.
던지는엄마?
던지다.
던지는 엄마.
됐어요?
배스.
배스요, 배스.
아, 그래도 잡았네.
네, 맛있어요.
엄마가 잡은 거야? 따님이 잡은 거야?
엄마가. 저희 엄마 낚시 잘해요.
엄마가 선수구나. 엄마가
던지는 엄마?
네, 구독해주세요.
내가 튀김장 말고 튀겨 먹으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내가 가르쳐주는 게 튀겨 먹으라고.
<laughs> 이거 사이즈 좀 재볼게. 27cm.
어.
빵끝 하나.
안 나오게 하고 싶어.
아니야, 얼굴 여기 나와야 돼. 지금 엄청 이쁘게 나와. 하나, 둘, 셋. <laughs> 지금 그 표정으로 하나, 둘, 셋.
<laughs> 됐다. 맨날 제블린으로만 잡다가 메탈바이브로 잡아보니까 어때?
아, 이 비 오는 겨울날 추억이 생겼어요.
아니, 그러니까 메탈바이브로 잡으니까 어떠냐고.
나만의 메탈바이브 추억. 기억에 정말 안 잊을 것 같아. 비도 와서도 그렇고 첫 메탈바이브 마수라 너무 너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저희 엄마님 어제 마리수 하신 분 그렇게 부러워하시고 가게에서도 하루 종일 우울해하시더니 지금 나오셔서 메탈바이브로 환수하시고 기분이 아주 up up 됐습니다. 저희 엄마가 행복해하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요. 우리 엄마 꽃길만 걷자. 아, 지금 이게 패딩이 젖어가지고 엄청 가벼운 패딩인데 무거워요. 뭔가 엄청 춥고 감기에 걸릴 것 같아서 이쪽에서 마지막 캐스팅 한 번만 더 해보고 아쉬움을 뒤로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빨개졌어요. 손이 얼어가지고 주먹이 잘 안 젖이네요. 쪽편에서 마지막 캐스팅 한 번만 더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난 돌아왔다, 엄마. <laughs> 여러분 보셨어요? 마지막 캐스팅 한다고 하고 엄마님 바로 한번 던져버리는 거? 역시 누가 던지는 엄마님 아니랄까봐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엄마! 우리 덜덜 떨었는데 뜨끈하게 뭐 먹을까?
오케이.
가자! 우리는 메탈바이브가 채비 손실이 너무 크고 메탈바이브로는 잡아본 적이 없어서 영상에서나 봤지 제블린에밖에 눈이 안 갔는데
소감 루어로 잡는 건 진짜 처음이다.
소감이 뭐야?
던지고 감고.
오늘 이 매력에 처음으로 빠졌네? 나는 메탈바이브가 안 지루해서 좋더라. 와, 여러분 옷이 이거 짜면 물러와요.
우비를 우리가 준비 안 하고 바로 낚시.
마음만 앞섰지 뭐.
우비 살 시간이 어디 있어? <laughs> 올라오지.
나와?
이거 봐.
나도 나와, 나도 나와. <laughs> 물러온다. 샤워해 샤워, 비엠몰 샤워. 비도 오고 해가지고 면도 땡기고 많이 추위에 떨어서 뜨끈한 것도 땡겨서 저희 가게 바로 맞은편에 있는 뽕따러 가시라는 중국집이에요. 여기 짬뽕이랑 짜장면, 탕수육 다 맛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뜨끈하게 맛있게 먹고 몸도 좀 녹이고 배도 좀 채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추 그래요.
몸 좀 녹아져?
아, 나 이거 다 젖은 거 보여 여기. 엄마는 안 젖었어? 아, 이 앞에 와서 있어봐.
아우 그래, 엄마도 옷 좀 말리자. 이거 봐.
와, 다 젖었네 진짜로. 아, 찹쌀탕수육이 나왔습니다. 여기 찹쌀탕수육 진짜 맛있거든요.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
우리 오늘은 찍먹하자.
솔직히 탕수육 어떻게 먹든 신경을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엄마부터 한 입 드셔보세요.
아우. 아, 몸이 좀 녹았어.
아, 짬뽕, 여기 짬뽕도 대박이거든요. 진짜 맛있거든요. 저희가 양이 적어서 탕수육 하나 짬뽕 하나 시켜가지고 노나 먹어야 돼요. 아, 맛있겠다.
응?
국물도 같이 그렇게 먹어야 돼. 이야, 와. <laughs> 어때 엄마, 몸이 좀 녹아?
아, 좋아, 좋아. 아. 왜 웃어? 웃어가지고 그랬어.
<laughs> 엄마 혹시 천재야?
아우, 아우, 그렇지.
방송 천재?